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침대에 누워 이불을 걷어차고 있습니다. 오늘 했던 말, 했던 행동 때문에요. 근데 충격적인 건 그 사람이 걱정하는 그 순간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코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당신이 느끼는 타인의 시선, 그건 실제보다 두 배 이상 부풀려진 착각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몇 번이나 이런 생각을 할까요? 회의 시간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도 이거 말했다가 바보 같아 보이면 어쩌지? 하고 입을 다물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싶어도 서툰 모습 보이기 싫은데 하면서 포기하죠. 우리는 마치 거대한 무대 위에 홀로 서 있는 배우처럼 수천 개의 눈동자가 나를 향해 있다고 느낍니다. 밤에 침대에 누워서도 오늘 했던 말, 했던 행동들을 되새기며 이불을 걷어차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다들 이상하게 봤을 거야. 근데 정말로 그럴까요? 정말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까요? 코넬 대학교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대학생들에게 창피한 그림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게 했어요. 정말 눈에 띄게 우스꽝스러운 디자인이었죠. 그리고 그 학생들을 캠퍼스에서 가장 사람이 많은 학생 식당으로 보냈습니다. 십 분만 있다가 나오세요. 티셔츠를 입은 학생들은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온몸이 굳었어요. 모두가 날 쳐다보고 있어. 내 티셔츠를 보고 비웃고 있어. 십 분이 마치 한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겨우 식당을 빠져나온 학생들에게 연구팀이 물었어요. 식당에 있던 사람들 중 몇 퍼센트가 당신의 티셔츠를 기억할 것 같나요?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라고 답했습니다. 절반의 사람들이 분명히 자기를 봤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자, 그럼 실제로는 어땠을까요? 연구팀이 식당에 있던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고작 이십사 퍼센트만이 그 티셔츠를 기억했습니다. 학생들이 예상한 오십 퍼센트의 절반도 안 되는 수치였죠. 나머지 칠십육 퍼센트는 무슨 티셔츠요? 누가 들어왔어요? 그들은 자기 음식 먹느라, 친구와 수다 떨느라, 핸드폰 보느라 바빴던 겁니다. 이게 바로 스포트라이트 효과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의 시선이 나한테 집중돼 있다고 착각해요. 근데 진실은 이겁니다. 그 스포트라이트는 당신의 머릿속에만 존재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은 일주일 전에 지하철에서 본 사람의 옷차림을 기억하나요? 어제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던 사람의 얼굴은요? 삼 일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사람이 한 말은요? 아마 대부분 기억 안 날 거예요. 근데 만약 그게 당신이었다면, 만약 당신이 지하철에서 넘어졌다면, 카페에서 주문을 잘못했다면, 엘리베이터에서 어색한 말을 했다면, 지금도 그 순간을 떠올리며 얼굴이 화끈거릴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똑같이 대하고 있어요. 당신의 실수는 당신 머릿속에서만 거대한 사건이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한 장면일 뿐이에요. 연구를 보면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하루에 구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나머지 오 퍼센트를 가족, 친구, 동료, 지나가는 수백 명과 나눠 가지는 거예요.
당신에게 할당된 시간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당신이 걱정하는 그 사람도 지금 자기 걱정으로 머리가 가득 차 있어요. 당신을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겁니다. 십육 세기 화가가 이 진실을 그림 한 장에 담았습니다. 이카루스라는 젊은이가 하늘에서 바다로 추락하고 있어요. 인류 최초의 비행 시도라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림 속 사람들은 아무도 안 봐요. 농부는 쟁기질만 하고 양치기는 하늘만 보고 배는 그냥 지나갑니다. 쟁기질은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 멈추지 않는다. 수백 년 전부터 예술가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은 당신의 비극에 관심이 없다고요. 이게 냉혹하게 들리나요? 사실 이건 당신을 해방시킬 가장 강력한 진실입니다. 당신이 밤새 걱정했던 그 순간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엔 아예 존재하지도 않을 가능성이 커요. 세상의 무관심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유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외부가 아닌 스스로의 시선에 집중하세요. 당신을 짓누르는 건 실제 외부의 시선이 아니라 당신 내면에서 증폭된 허상이에요. 외부의 부정적 평가는 그 자체로는 그냥 공기 중에 떠다니는 소리일 뿐입니다. 그걸 날카로운 칼날로 만들어서 스스로를 찌르는 건 바로 당신 자신이거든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외부의 비판에 덜 흔들려요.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내면의 시선이 확고하기 때문이죠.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터치스크린으로 전화를 팔릴 리 없어. 빌 게이츠가 하버드를 중퇴할 때는 인생 망치는 거야. 근데 그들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스스로의 시선이 확고했으니까요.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은 재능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능력이에요. 두 번째, 반드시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으세요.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에서 실험했습니다. 같은 게임을 하는데 A그룹에게는 이기면 일 달러, B그룹에게는 이기면 십 달러라고 했어요. 당연히 십 달러 그룹이 더 잘할 것 같죠? 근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B그룹의 승률이 오히려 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뭔가를 너무 강렬하게 욕망할수록 뇌가 과열되면서 수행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꼭 이겨야 해라는 압박감이 실제 능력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삼 등을 노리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완벽주의의 무게를 내려놓고 끝까지 가기 위한 전략이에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를 보면 무언가를 성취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거창한 목표를 세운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적당한 목표를 꾸준히 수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매일 한 시간씩, 하루에 십 분씩 이런 작은 목표들을 지킨 사람들이 결국 큰 성취를 이뤄낸 거예요. 원대한 목표를 잘게 쪼개세요. 작은 성취감이 쌓여서 큰 산을 이루는 겁니다. 그리고 실패했을 때 스스로에게 관대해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친구가 실수하면 괜찮아, 누구나 실수해? 라고 말하면서 내가 실수하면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라고 자책하죠. 이건 공평하지 않아요. 심리학자들은 이걸 자기 연민이라고 부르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기 연민이 높은 사람들이 실제로 더 회복력이 강하고 더 도전적인 목표를 추구하며 결과적으로 더 많은 것을 성취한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가혹한 게 동기부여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예요. 스스로에게 관대할 때 오히려 더 많은 걸 시도하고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넘어져도 세상은 멈추지 않을 거고 곧 당신의 실패를 잊을 겁니다. 과학이 증명하고 예술이 말해주고 성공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진실은 하나입니다. 당신을 지켜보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 자유롭게, 용감하게 당신의 삶을 향해 날아오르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만약 정말로 아무도 당신을 지켜보고 있지 않다고 확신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그 답 속에 당신이 진짜 하고 싶었던 것이 숨어 있을 겁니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신을 주시하고 있지 않고 그게 바로 당신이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속 무거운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렸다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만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